지난 십삼 일부터 서울시는 자율접종을 시작했습니다. 추가로 지원받은 이십만 회분의 백신을 학원과 택배 등 다중접촉 직업군에게 우선 접종하기로 한 겁니다. 여기에 더해 정부의 백신 물량 백만 회분이 추가로 공급될 시 서울시는 청년층에게 우선 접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태윤형 기자입니다.
정부의 가이드라인 없이 지자체가 방역 상황을 고려해 대상자를 결정할 수 있는 자율접종. 지난 십삼 일부터 서울시는 자율접종을 시작했고 이십만 회의 백신을 추가 지원받아 학원과 택배, 운수업 종사자 등 대면 업무가 많은 시민들을 대상으로 우선 접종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세훈 시장은 최근 청년층 접종을 위한 백만 회분의 백신을 서울시에 추가 배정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를 막기 위해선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에게 백신을 우선 접종해야 한다는 겁니다. 기존의 접종 계획에 따르면 이십, 삼십 대는 팔월 중순 이후 백신을 맞을 예정이지만 백만 회분의 백신이 추가 공급된다면 서울에 거주하는 젊은 층의 백신 접종 시기는 앞당겨질 전망입니다. 그러나 정부의 백신 추가 공급 여부는 미지수입니다. 지자체 자율접종 규모를 당초 이백만에서 삼백만 명으로 상향했고 수도권의 물량을 우선 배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했지만 청년층 우선 접종을 위한 추가 백신 제공에 대해선 별도의 언급은 없는 상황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윤형입니다.